오,
안녕? 오랜만이야.
오, 여자,
하나, 둘, 셋, 오차. 너 방금 은큼한 생각했지? 아주 표정에 써있네, 이발놈이.
아, 그거,
<laughs> 역시 믿을만하다니까. 이 쓰레기 같은 새끼. 내가 저번에 명령한, 아니, 부탁한 대출은 어떻게 돼가고 있나?
오, 나 대출은 취준생이라 안 돼. 그런데 너 필요하고 산다고 내 명의로 사채까지 땡겨 쓰고 게다가 우리 집 집문서도 빼돌려줬잖아. 그런데 그렇게 돈이 많이 필요해?
아, 이 새끼 또 징징거려, 짱나게, 어? 나처럼 예쁜 여자친구를 사귀려면 그 정도 유지비는 들어가, 기본적으로.
오, 알았어. 자기야. 화내지 마. 내가 무조건 잘못했어.
그래, 그래야지. 돈 이야기는 내가 묻는 것만 대답을 해. 알겠어?
알았어. 아무튼 내가 취업해서 너 행복하게.
이 새끼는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온다니까? 내가 그 말만 1년 동안 100번 들었겠다, 이 새끼야.
내가 널 위해서 게임도 끊었어.
너 그 말도 존나 많이 했어.
내가 그랬나?
아휴, 야동을 반평생 봤으니 기억력이 그렇게 빡대가린 거 아니야, 어? 그리고 내가 작작 보랬지. 아주 사람, 아니, 개구리 맛을 개로 알고 있네, 이 새끼. 너 오늘 집 가면 500테라 야동 다 삭제해, 알겠어?
그거 내 보물.
그만! 너같이 개 더러운 방구석 찐따 새끼랑은 더 이상 말 못 섞어주겠네. 그러니까 네가 친구가 없는 거야, 어? 됐고, 뭐 이제 너한테 뽀라먹을 거 다 뽀라먹었으니까 우리 그만 헤어지자고.
오, 이 사람이 나한테 왜 그래? 내가 너한테 쏟아부은 돈이 얼만데 난 아직도 너 때문에 사채꾼들한테 쫓겨다니고 있단 말이야.
그래? 그러니까 있을 때 잘해야지, 어? 다 너 잘못이야. 어? 그리고 어떡하냐? 난 이미 새 남자친구를 만들어버렸어.
그게 누군데?
이 동네 퉁퉁이라고 들어봤지? 아, 작게 너한테만 말하는데 그 새끼 꼴통에다 존못이거든? 근데 이 동네 제일 부자라 내가 너처럼 작업 들어갔어. 조만간 똥꼬털까지 탈탈 털릴 거야. <laughs>
너 대가리에 돈 만드는 년 복수할 거야.
<laughs> 네가 감히 나한테? <laughs> 진짜 찐따가 복수하다니까 존나 무섭네. 근데 복수는 나중에 해야 될 것 같은데? 네 놈이 나한테 해코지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내가 이미 새 남자친구를 대기시켜놨거든? 징징거리고 싶은 게 있으면 그 친구한테 남자 대 남자로 말해봐. 대신 좀 맞겠지 뭐. 야, 퉁퉁아! 이제 일로 나와봐!